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신발 사는 형 신사형입니다. 아, 날씨가 아, 갑자기 많이 더워졌어요. 아, 날씨가 이렇게 더워질 걸 알기라도 했는지 딱 기온 저격한 신발이 발매를 했는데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리뷰해볼 시원한 신발은 바로 나이키의 데이브레이크 타입입니다. 네, 아, 사월 삼십일에 국내 발매가 된 데이브레이크 타입은 국내 발매가 십만 구천 원에 발매가 됐습니다. 좀 전에 리뷰했었던 데이브레이크 에스피보다 일만 원 <laughs> 낮은 가격으로 책정이 됐네요. 그동안 데이브레이크가 인기가 좋은 편이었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laughs> 서둘러서 구입을 했는데요. 하지만 뭐 막 줄서고 막 그럴 정도의 인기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량도 적지는 않았었던 것 같고요. 지금도 나이키닷컴이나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요 데이브레이크 타입 모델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바로 그 데이브레이크의 새로운 버전, 뭐 스핀오프 같은 개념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나이키의 타입 시리즈는 기존의 아카이브에서 영감을 얻어 실험적이고 아주 해체주의적 디자인을 선보이는 프로토타입의 성향이 강한 제품 라인업입니다. 그 도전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게 바로 요 제품들마다 요렇게 써져 있는 n 삼오사인데요. 요 숫자는 바로 나이키에서 처음으로 계약한 육상 선수인 스티브 프리폰테인에 대한 리스펙을 표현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스티브 프리폰테인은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의 전설적인 중장거리 육상 선수로 당시 미국 신기록을 일곱 개나 새롭게 수립한 실력자이자 아 락스타, 아 락스타 같은 외모와 자신감 넘치는 아 행동으로 육상계의 제임스 딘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아, 미국의 육상 붐을 일으켰던 프리폰테인은 제임스 딘이라는 별명처럼 스물네 살의 젊은 나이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이후 천구백구십일 년에 미국 육상협회 명예전당에 올랐다고 하네요. 이런 프리폰테인과 그의 정신에 대한 리스펙을 담아 그가 기록한 일 마일 최고 기록인 삼 분 오십사 초를 이렇게 n 삼오사로 새겨넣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데이브레이크 타입 이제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 네, 일단 가장 돋보이는 부분은 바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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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메쉬 소재입니다. 이렇게 어퍼 부분부터 이렇게 옆쪽과 뒤꿈치까지 신발 거의 대부분에서 사용이 됐어요. 얇고 아니 거의 다 비칠 정도로 얇은 변태스러운 <laughs> 메쉬 소재 덕분에 뭐 통기성은 아, 의심할 여지가 없을 것 같고 그만큼 여름에 시원한 모델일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아, 무척 가벼워요. 하지만 원래 데이브레이크도 사실 뭐 그렇게 뭐 무거웠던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아, 무게로 그렇게까지 플러스 점수를 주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 그리고 메쉬 소재 옆으로는 이렇게 개발로 <laughs> 그린 듯한 swoosh가 자수 놓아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약간 아, 감성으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깔창 부분에도 보면 이렇게 개발로 <laughs> 그린 듯한 swoosh가 보이죠. 이렇게 대충 그린 듯한 swoosh가 옆쪽에서 감성을 이렇게 도와주는 이렇게 느낌인데 요, 아, 뭔가 근데 요 부분까지는 좀 불량 같아 보여. 그리고 앞쪽과 요요 신발끈 넣는 부분, 요 부분에는 스웨이드 소재가 사용이 됐습니다. 아, 스웨이드 부분 역시 지지해주는 안쪽이 메쉬 소재라서 그런지 흐물흐물한 느낌을 좀 주네요. 그래도 역시 스웨이드 소재답게 컬러가 좀 이렇게 차분한 느낌을 줍니다. 한 가지 좀 특이한 점은 신발 옆쪽 요 부분이 이 부분의 보강 파트인데요. 메쉬 소재의 바디가 약간 이렇게 발을 지지할 수 있는 힘이 좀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적으로 보강 파트가 스웨이드 소재로 새롭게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리고 뒤꿈치 쪽은 저도 신발 보면서 처음 보는 소재인 것 같은데 약간 가죽처럼 질긴 느낌의 스티로폼처럼 보이는 소재가 힐 컵에 사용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단단하게 뒤꿈치를 이렇게 잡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 발목에는 이렇게 인조가죽 소재로 한 겹이 덧대어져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신발의 혓바닥 부분인 tongue 부분은 일반적인 데이브레이크보다 조금 더 얇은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데이브레이크 에스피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긴 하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얇은 나일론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긴 한데 이게 길이가 좀 길어요. 그 테일윈드 칠구 신으시는 분들은 그 느낌이랑 매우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처럼 발이 두껍고 이 짧은 사람한테는 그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네, 이번 발매에는 이렇게 서밋 화이트 컬러와 블랙 컬러 두 가지가 발매가 됐고요. 서밋 화이트 컬러에는 이렇게 연한 베이지 컬러와 아주 감성 있는 그레이 컬러 추가적으로 사용이 됐고요. 블랙 컬러에는 포인트로 이렇게 민트색 컬러가 포인트로 사용이 됐습니다. 두 컬러 모두 무난하면서 여름에 어, 시원하게 신기에는 정말 딱 좋은 컬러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실루엣은 이렇게 <laughs> 얄쌍하게 솟아있었던 데이브레이크 에스피와 옆으로 이렇게 좀 벌어져 있었던 우먼스 데이브레이크의 딱 중간 정도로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신어보면 메쉬 소재가 <laughs> 너무 얇아서 발볼을 딱 잡아주지는 못하기 때문에 아, 저처럼 발볼이 넓은 사람에게는 그렇게까지 이쁜 실루엣은 나오지가 않았어요. 이 부분은 조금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사이즈감 역시 조금 어려워요. 저는 원래 보통 신발 이백팔십을 신고요. 이전 데이브레이크 에스피는 이백팔십오 사이즈를 편안하게 신었었는데요. 이번 데이브레이크 타입 모델은 요 얇은 메쉬 소재 때문에 안에가 조금 더 넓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백팔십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아, 편하긴 한데 조금 뭐랄까 앞쪽이 길이가 조금 모자란 느낌도 들고 이백팔십오는 확실하게 커요. 근데 이백팔십은 딱 좋은데 뭔가 좀 아쉬운, 아, 길이도 그렇고 실루엣도 그렇고 조금만 더 컸으면 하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
네, 역시 무난한 컬러링답게 여기저기 요기조기 활용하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맨발 착용은 조금 이상해 보일 것 같아요. 안이 너무 이렇게 훤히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양말 컬러를 꼭 요 베이스 컬러에 맞춰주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난 무난, 김무난, 이무난, 박무난, 최무난들의 필수 아이템이죠. 블랙이나 그레이 컬러 와이드 슬랙스에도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아, 약간 크롭한 기장의 팬츠들에도 역시나 무난하게 어울리는 느낌이 듭니다. 시원한 여름 신발답게 반바지에도 이렇게 예쁘게 무난하게 잘 어울리고요. 무난맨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만 하지만 텅이 약간 긴 편이니 텅 부분을 짧게 신는 법 다들 아시죠? 요 텅 부분, 요 끈 끼는 구멍을 신발끈 한 칸으로 요 부분으로 내려서 여기다 끼는 거, 요렇게 해서 신으시는 게 훨씬 더 예쁩니다. 네, 오늘은 여름철에 신기 딱 좋은 데이브레이크 타입의 서밋 화이트와 블랙 컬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원한 소재의 무난한 디자인과 컬러링으로 아, 무난맨들에게는 딱 좋은 신발이긴 하지만 아, 너무 <laughs> 무난한 신발이라 요거랑 좀 이렇게 유사한 느낌의 신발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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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메쉬 소재가 너무 흐물흐물거려서 실루엣이 막 엄청 예쁘다는 느낌은 솔직하게 <laughs> 말씀드리면 들지 않고요. 그리고 가을부터는 아, 좀 확실히 발 시렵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확 들었어요. 장점이 확실한 신발이기도 하지만 그 부분이 단점이 되기도 하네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아 구독과 아 좋아요 아 부탁드려요. 안녕.